본격적인 여름 더위가 슬슬 시동을 거는 모양새입니다. 남부지방에 계신 분들은 오늘도 더위 때문에 힘들진 않으셨는지요? 경주의 낮 최고 기온이 33도 가까이 올라 올 최고 기온을 기록하는가 하면 지도에 붉은색으로 표시된 그 밖의 남부지방에서도 30도 이상의 한여름 더위가 나타났습니다. 서울은 24도로 상대적으로 선선했습니다. 구름이 해를 가려준 덕분인데요. 오늘 밤사이에도 서울을 비롯한 중북부 지방에서는 먹구름이 더 짙어지면서 비가 내리겠습니다. 양은 적겠지만 벼락과 돌풍을 동반해 요란스레 내리겠고요. 기온은 이 비가 그치자마자 금세 오르겠습니다. 내일은 서울 등 중부지방도 30도 안팎까지 올라서 오늘보다 더 더워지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아침 호남 서해안과 충남 서해안 지방에서는 바다 안개가 짙어지겠고요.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에 경기 북부지방에서는 또 비가 내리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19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높겠고요. 낮 최고기온은 서울 28도, 광주와 대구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 더위는 수요일인 모레 절정에 달하겠고요. 금요일에는 전국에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 하루의 끝, 아리의 시작. 날중에 안녕. 주말 잘 보냈죠? 와, 확실히 6월에 오니까 더위가 5월과는 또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실제 평균 기온도 전반적으로 뚜렷하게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 오늘보단 내일, 내일보다는 모레 더 더워지니까요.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세요. 그럼 잘 자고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 퇴근이다.